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조경필 교수입니다. 자, 저희가 지금 지난 시간부터 <clears throat> 이제 그걸 하고 있죠. 가우스 법칙에 의한 전개세기를 계산하는데, 제가 그 가우스 법칙이 뭐냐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냐면, 전기력선의 밀도를 통해서 전개의 세기를 구하는 법칙이다. 그래서 우리 앞전에 기출문제도 그게 있었어요. 전기력선의 밀도를 이용해서 전개의 게, 어, 세기를 계산하는 법칙의 이름을 물어본 게 있었죠. 걔가 바로 가우스 법칙이다. 그럼 여러분들 뭐 가우스 법칙 뭐 이야기 해봤자 별로 어려운 게 없어요. 제가 항상 순서 기억하시죠? 순서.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지금 가우스 법칙에서 자, 식을 결과적으로 써보면은 자, 입실론 제로. 자, 이 식도 그래. 복습한다 생각하고 해봅시다. 복습. <clears throat> 제가 지금 가우스 법칙은 봐보세요. integral S, 자, 이디에스가 자, 입실론 제로분의 Q와 같다. 이 식 이제 제가 한, 한 다섯 번은 쓴 것 같네요. 그럼 여러분들 지금 여기 가운데 있는 이를 빼내고, 자, 미소 면적을 전체 면적 될 때까지 다 더해라. 그럼 전체 면적이라 했죠. 그 다음에 입실론 제로분의 Q야. 그럼 우리는 이제 전개의 세기만 구해야 되니까, 자, 면적으로만 뭐 하면 돼요? 나누면 돼. 그러면 입실론 제로 S분의 Q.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셔야죠. <clears throat> 자, 제가 가우스 법칙 가지고 전개세 계산할 때는 제일 먼저 뭐 해야 돼요? 총 전하량 계산을 해야 된다. 그 다음에 입실론 제로로 나누면 얘가 전기력선의 뭐예요? 총수 N하고 똑같아. 그러면 이 식을 다시 쓰면, 자, N을 뭘로 나눈 거예요? S로 나눈 거니까 전기력선의 총수를 전기력선이 빠져나오는 면적으로 나눴다면 얘가 결론은 밀도지, 밀도. 그래서 총 전하량 계산하고 입실론 제로 나눠서 총 전기력선의 수 구하고 그 다음에 면적만 나눠주면 된다. 이게 구도체든 동심구든 오늘 해야 되는 무한장 직선이든 동심 원통이든 무한장 평판이든 다 똑같아요. 그래서 제가 조금 저는 지루합니다만 순서 좀 이렇게 순서대로 해보려고 하는 이유가 지금 여러분들이 익히시라 지금 그런 이야기예요. 이제 대략 뭐 우리가 이제 몇 편 안 남았어요. 그러면은 어 이 장이 이제 또 마무리 될 거고, 교재 봐보면 이 장 내용 되게 많죠. 페이지 수가 상당합니다. 이 장을 여러분들이 잘하면 앞으로 삼 장, 사 장, 오 장 다 잘하게 돼 있으니까, 자, 지금부터 무한장 <clears throat> 직선에 대해서 한번 나가보자. 여러분들 교재는 지금 칠십칠 페이지입니다. 칠십칠 페이지. 여러분들 칠십칠 페이지는 제목이 그렇게 되어 있어요. 축대칭 전하분포다. 축대칭. 근데 제가 가로 안에다가는 무한장 직선, 무한장 원통 또는 무한장 이제 원주 이렇게 봐도 좋은데, 지금 여기 파트는 다른 부분보다 조금 시험이 또 잘 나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게 뭐예요? 다 못하겠으면 아, 저렇게 되는구나라고 이해해 가면서 정 안 되면 결과는 여러분들이 외워주셔야 된다. 여러분들 몫이라는 이야기예요.
자, 교재를 보면은 반지름 에이 미터의 긴 원통도체에 람다, 자, 람다라고 있습니다. 단위는 쿨롱 per 메타로 되어 있죠. 전하가 주어진 경우다. 지금 이렇게 되어 있어요. 제가 이제 미리 그림을 그렸는데, 자, 무한장 직선 원통. 자, 반지름은 뭘로 잡았어요? 자, 에이 미터고. 여러분들 교재는 이렇게 되어 있죠. 아까 람다에 뭐라고 되어 있나요? 자, 람다 쿨롱 per 메타라고 되어 있어. 쿨롱 per 메타. 근데 제가 가로 안에다가 밑에 써줬죠. 어, 선전하 밀도라고 그래. 선전하 밀도. 외우세요. 자, 앞으로 람다는 선전하 밀도다. 거기 제가 이렇게 해놨죠. 자, 자, Q쿨롱을 길이로 나눠놨어요. 쿨롱 per 메타다. 그러니까 단위 길이당 전하량인데 결론은 무슨 말이에요? 이거를 이제 우리가 읽을 때 람다다 이렇게 했지만 우리 앞전에 이거를 rho L이라고 배운 거야. 전하하고 총전하량 계산할 때 제가. 그럼 우리가 지금 이게 <clears throat> 선전하 밀도 이렇게 배웠고, 그럼 면전하 밀도면 rho S, 체적이면 rho V 이렇게 썼던 건데, 이렇게 쓴 거를 람다로만 바꿔놓은 거니까 같은 거라라고 일단 알고 계세요. 표시도 해보세요, 여러분들 교재에다가. 자, 람다와 rho L은 서로 같다. 그래서 자, 선전하 밀도, 자, 람다 쿨롱 per 메타 주어졌을 때 이제 전개세기를 구한다. 근데 이제 여기서 문제가 하나 있어요. 제목이 무한장이죠, 무한장. 그럼 이 길이 자체가 무한대기 때문에 <clears throat> 어떤 값을 계산해도 무한대로 나와버릴 수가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 시험에서는 이 길이를 딱 단위 길이, 자, L인데 일 미터만 해석합니다. 일 미터. 다음에 무한장 평판도 마찬가지야. 면적 일 제곱미터만 다룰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무한장 붙은 것들은 자, 일단 크기 얼마만 계산한다. 자, 무한장 직선은 길이 일 미터만, 무한장 평면은 면적 일 미터, 일 제곱미터만 자, 다룬다. 이렇게 일단 정리를 하시면서 자, 지금부터 이제 하나씩 해보도록 합시다. <clears throat> 제가 전에 이야기했죠. 반지름은 항상 A로 잡았고 중심에서 떨어진 거리는 알 미터로 잡아라. 항상 제가 그런 이야기 했는데, 일단 여러분들 일 번에 보니까 원통 뭐라고 됐어요? 표면에서의 전개세기야. 자, 자, 원통 표면에서 전개세기인데, 자, 이렇게 합시다. 아까 제가 여러분들 이, 우리 이거는 아셔야죠. 항상 전하는 어디에만 존재해요? 표면에만 존재해. 내부에 균일하게 존재한다는 말이 없으면 어디만 존재한다? 이 표면에만 이 람다라고 하는 자, 전하가 존재한다. 여러분들 람다라고 해봤자 아까 제가 뭐라 했죠? 단위 길이당 전하량 뭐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자, 일단 이렇게 합시다. 그냥. 자, 일 미터만 볼 거니까 제가 제일 먼저 뭐라 했어요? 자, 원통 표면에서 자, 총 전하량 구해봐요. 총 전하량.
아까 얼마다? 람다야, 람다. 자, 단위는 쿨롱 per 메타잉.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뭐 구해야 돼요? 총 전하량을, 제가 그냥 Q라고 생각하면은 총 전하량을 뭘로 나눠야 돼? 입실론 제로 나눠서 제가 뭐 구하라 했어요? 전기력선의 자, 총수를 구해야 된다. 전기력 총수. 그럼 방금 구했던 전하량 이 람다를 뭘로만? 입실론 제로로만 나누면 전기력선의 총수야. 그러면 내가 이제 전기력선의 총수니까 우리는 전기력선의 밀도를 구해야 전기세기가 구해지죠. 그러니까 원통 표면적으로 나눠야 돼. 원통 표면적으로. 근데 여러분들 여기 봐보세요. 이 원통 표면적. 자, 이 면적을 계산해야 되는데 <clears throat> 우리 이렇게 할까요? 자, 반지름이 에이 미터짜리예요. 그 다음에 여기 길이는 몇 미터만 보고 있어요? 자, 일 미터만 보고 있어. 그럼 여러분들이 이 원통의 표면적을 계산할 때, 자, 얘를 잘라서 펼친다고 가정해봐요. 그럼 원통을 잘라서 펼치게 되면은 <clears throat> 이런 직사각형 만들어지죠? 직사각형. 직사각형. 그럼 여러분들 이 길이 얼마입니까? 이 길이. 이 원주 길이죠. 그럼 반지름이 A니까 얼마예요? 이 파이 A. 그 다음에 여기 길이가 L이야. 그래봤자 뭐 일 미터만 볼 건데. 그럼 면적 얼마입니까? 자, 가로 곱하기 그러니까 이 파이 A 곱하기 L이다. 길이는 얼마다? 일이다. 그럼 결론은 이 파이 A 나오겠네. 이 파이 A. 그럼 여러분들이 이제 마지막 <clears throat> 우리가 전개의 세기를 구하려면은 자, 뭐를 계산해야 돼요? 자, 전기력선의 밀도, 자, 이와 같고, 자, 방금 구한 이 전기력선의 총수를 자, 원통의 표면적으로만 나누면 되니까, 자, 얼마입니까? 예, 입실론 제로분의 람다. 자, 방금 원통 면적 얼마예요? 이 파이 가로 곱하기 세로인데 길이가 일 미터니까 여기 일 곱해봤자 없죠? 자, 얼마다? 자, 이 파이 A다. 근데 정리하면 답 나오네. 분모, 이제 분자. 자, 분모는 당연히 이 파이 입실론 제로 A 나오죠. 자, 이 파이 입실론 제로 A. 자, 그 다음에 람다. 볼트 per 메타다. 여러분들 항상 자기학 공부할 때 제가 어떻게 하시라 했죠? 단위 반드시 알아두셔야 돼. 지금 원통에 뭘 하고 있나요? 표면이야, 표면. 그러면 중심에서 떨어진 거리는 뭘로 잡고 있어요? A로 잡고 있다. 이걸 기억을 하고 계시고, 이 공식, 자, 결론 외우세요. 외워. 자주 보일 거야. 자, 앞으로 무한장직선 표면에서 전개세기는 이 파이 입실론 제로 A분의 얼마다? 람다다. 꼭 기억을 하고. 자, 이제 두 번째가 원통 뭐라고 됐나요? 자, 외부의 전개세기다. 외부. 자, 여러분들 지금 표면인데 제가 이렇게 하렵니다. 이 지워도 되겠죠? 지워도. 자, 왜 지우냐? 그림을 봐야 되니까. 두 번째가 이제 원통 외부입니다. 원통 외부.
자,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제 이렇게 하겠네. <clears throat> 어, 전에 구에서도 이야기를 했는데, 자, 원통 외부면은 여러분들 이 그림에서 여기 바깥쪽이죠, 바깥쪽. 이해됐나요? 그럼 중심에서 봐보세요. 중심에서 떨어진 거리는 몇 메타로 잡아라, 항상. 알 메타야, 알 메타. 그러니까 반지름은 A로 잡고, 그 다음에 자, 떨어진 거리는 뭘로? 알 메타 잡는데, 외부의 전개의 세기를 구할 때는 제가 뭐라고 얘기했어요? <clears throat> 책에도 그렇게 돼 있어요. 중심에서 알 메타 되는 지점에 가상의 원통을 그려라. 그러니까 반지름이 알 메타짜리 뭐를 이렇게 합시다. 그냥 이렇게 그려볼게요. 이런 식으로. 이쪽은 그냥 이렇게 그렸다 가정합시다. 그래서 자, 중심에서 알 메타 뜨는 지점에다가 자, 반지름이 알 메타인 가상의 원통을 자, 그려놓고 구하는 방법은 똑같아요. 이 빨간색 원통 내부에 자, 뭐 계산해야 돼? 총 전하량 계산해야 돼요. 여러분들 이 안에 전하량 얼마밖에 없어요? 람다밖에 없네, 람다. 자, 람다. 자, 두 번째가 자, 전기력선의 자, 총수다, 총수. 자, N이죠, N. 방금 구한 이 람다를 입실론 제로로만 나눠주면 돼. 세 번째. 이제 다 했네요. 전기의 세기를 구할 때는 전기력선의 뭐를 구한다? 밀도가 곧 전기의 세기니까 방금 구했던 자, 전기력 총수를 자, 원통 표면적으로 나누면 돼요. 그 대신에 여기 보세요. 여기는 입실론 제로분의 뭐야? 자, 람다인데 원통 표면적 있죠? 이제는 이 빨간색 원통의 표면적을 구해야 되니까 지금 여기를 뭘로 봐야 돼요? 자, 여기가 A 메타가 아니라 이제 뭐다? R 메타야. 그럼 여기만 뭘로 바꾸면 돼요? R로 바꿔서 면적 구하면 되지. 자, 얘 들어야 되죠? 자, 얼마 들어야 돼요? 자, 이 파이 R. 자, 얘는 어차피 일분의 자, 분모 분자. 자, 정리하면 얼마 나옵니까? 이 파이, 자, 입실론 제로. 이 파이 입실론 제로, 자, R분의, 자, 람다. 단위는 볼트 per 메타다. 그럼 여러분들이 여기 봐보세요. <clears throat> 우리가 지금 중심에서 떨어진 거리를 뭘로 잡아요? R로 잡고 있어, R로. 그럼 결론은 현재 전계의 세기는 자, 떨어진 거리와는 반비례 관계죠, 반비례. 그러니까 중심에서 멀어질수록 전계의 세기는 어찌 된다? 감소된다. 감소. 이 곡선을 조금 생각을 하고 계시라. 좀 그런 이야기네. 자, 그래서 뭐 내부나 외부나 자, 식은 똑같아요. 아까 내부 같으면 이 파이 입실론 제로, 아, 내부가 아니라 표면. 표면이나 저 외부는 같다. 이 파이 입실론 제로 표면이면 A분의 람다. 자, 외부면은 거리가 R로 바뀌었으니까 R분의 람다. 이렇게만 하면 돼서 여러분들 이 결과 반드시 암기를 해 주셔야 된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그 칠십팔 페이지 위쪽까지 했고, 그 두 번째 줄 봐보면은 이 식 써있죠. 전계세기와 거리는 무슨 관계다. 자, 반비례다. 이거 반드시 정리를 하셔야 돼. 자, 그 다음에 이제 삼 번은 원통 뭐라고 돼 있나요? 자, 내부다. 근데 여러분들 이제 이렇게 보셔야 돼. 원통 우리가 내부를 한다 하더라도 <clears throat> 또 시계를 안 켜놓고 하고 시계를. 큰일이네, 이게. 이 준비성이 이렇게 없어가지고. 자, 그럼 우리 카메라맨이 또 준비를 해야 되는데 카메라맨도 준비를 안 하고 있어요. 자, 참고로 카메라맨이 지금 바뀌어 있습니다. 바뀌어. 자, 자, 원통 내부의 전개세기인데, 여러분들 우리가 원통 내부 할 때 전에 그거 했죠. 구도체 내부 했어. 조건이 두 개죠. 내부를 계산할 때 표면에만 전하가 존재하는 경우 또는 내부에 균일한 밀도로 뭐한다? 존재하는 경우. 자, 이렇게 정리를 했으니까 여러분들도 그 두 가지를 생각을 하시는데, 자, 뭐 볼 것도 없네요. 이거는 일단 지웁시다. 저도 제가 성격이 조금 깔끔한 편인데, 자, 칠판 그림도 이쁘지 않으면 제가 또 수업을 잘 안 해요. 성질이 그럽니다. 자, 그래도 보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어, 깔끔한 게 좋아요. 그리고 보시는 분 입장에서 판서도 가지라는 게 좋고, 저 나름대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뭐 이렇게 갑니다. 그 원통 내부의 전개에서 보면 전하가 원통 어디에만? 표면에만 존재하는 경우라 해서 표면에만. 그럼 여러분들이 지금 이 내부를 계산해야 되는데 표면에만 전하가 존재하면은 내부에는 전하가 존재하지 않으니까 전개의 세기는 당연히 어째요? 영이지, 영. 그래서 교재를 보면은 도체 내부에는 전하가 없으므로 자, 내부의 전계는 얼마다? 영이다. 그 대신에 도체 표면의 전개의 세기는 아까 우리가 봤던 이파이 입실론 제로, 여기 A로만 바꿨죠. A분의 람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이제 문제는 이제 두 번째가 문제죠. 두 번째가. 자, 제목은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내부에 전하가 자, 균일하게 분포되어 있다. 여러분들 그리고 문제 풀 때는 항상 그렇게 보셔야 돼요. <clears throat> 내부의 전하가 균일하게 분포되어 있다 이런 언급이 없으면 무조건 내부는 없다가 우선이야. 그리고 내부에 존재한다고 생각하면 이제 그 가정하에서 이제 또 문제를 푸셔야 되고. 그럼 제가 이제 이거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봐보세요. 하는 방법은 똑같습니다. 자, 내부에다가 또 똑같아요. 자, 반지름 몇 메타짜리? 알 메타짜리.
자, 이런 자 원통, 가상의 원통을 하나 만들라. 지금 그런 이야기예요. 그래서 이 내부에 뭐라고 되어 있어요? 총 전하량 계산하고 저 빨간색 가상의 구에서 발산되는 전기력선의 총수 구해보고 또 면적으로 나눠보고 방법은 똑같다는 이야기네. 근데 여기서 하나 주의할 것이 있죠. 원래 이 흰색 봐봐, 흰색. <clears throat> 흰색에 존재하는 전하량은 람다야. 근데 이 빨간색 원통 내부에 존재하는 자, 전하량이 람다일 수는 없죠. 람다 뭐다? 다시라고 잡자 이 말이야. 다시. 그럼 저 전하량 구할 때 어떻게 해야 돼요? 자, 그렇게 얘기했잖아. 구에서. 자, 이 흰색의 전하량이 자, 람다만큼 있다. 그러면 빨간색은 어째요? 체적이 바뀌었죠. 체적이 절반 줄면 전하량도 절반 어째야 돼? 줄여야 되니까 항상 전하량은 뭐에 비례하다? 체적에 비례하다. 이렇게 정리를 하고 계시라. 지금 그런 이야기네. 그럼 여러분들 그러면 체적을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 체적. 자, 이것도 뭐 한번 하고 갑시다. 자, 이게 반지름 A고, 자, 자, 길이를 현재 뭘로 잡았어요? L로 잡았어요. 그럼 체적 계산할 때 여기 면적에다가 길이만 곱해주면 돼. 그러면 반지름이 A짜리니까 면적 얼마입니까? 파이 A제곱. 그 다음에 길이니까 어째요? 파이 A제곱에다가 L만 곱하면 되지. 그러면 자, 반지름이 R로 바뀌면은 요 A 자리에 뭐만? R만 넣으면 되니까 내용 자체가 어렵지는 않더라. 좀 그런 이야기네. 자, 일 번. 자, 총 전하량. 자, 람다 다시로 구합니다. 내부니까. 제가 방금 총 전하량은 뭐에 비례하다? 체적에 비례하다. 그러면은 요 흰색의 원통 체적, 그 다음에 이 빨간색의 원통 체적에 자, 비하고 전하량의 비가 같다는 건데, 흰색 봐보세요. 흰색은 지금 반지름 A이기 때문에 이 식 그대로 쓰면 돼요. 자, 파이 A제곱 곱하기 L. 빨간색 원통은 반지름이 R로 잡았죠. 파이 R제곱 곱하기 L. 그러면 이 체적하고 이 체적의 자, 전하량을 비례하니까 람다 대 람다 다시 이렇게가 되겠네. 자, 람다 대 람다 다시. 자, 우리 누구 구해야 됩니까? 얘 구해야 돼. 람다 다시를. 일단 구하기 전에 뭐 어차피 길이 없어질 거고 또 일 미터니까 신경 안 써도 되고 파이도 어째요? 자, 없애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예, 봐보세요. 얘 곱한 거하고 자, 요거 곱한 거 어째야 돼요? 같아야 돼. 그럼 이 두 개 곱한 거를 째로 어째? 나눠주면 되네. 그럼 람다 다시는 바로 나옵니다. 람다 다시. 자, 두 개 곱한 거를 자, A제곱으로 나누라 했죠. 자, 그럼 A제곱. 두 개 곱하면 R제곱 람다야. 자, R제곱 곱하기 람다. 여러분들 교재도 지금 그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총전하량은 자, A제곱분의 R제곱 곱하기 자, 람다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해야 될 게 뭡니까? 빨간색의 원통에서 빠져나오는 총전기력선의 수.
자, 이렇게 하면 되죠. 전기력선의 수는 방금 구했던 람다 다시를 뭘로만 나누면 돼요? 입실론 제로로만 나누면 되지. 자, 방금 람다 다시 이렇게 썼죠. 자, A제곱, R제곱의 람다. 자, 뭘로 나눈다? 입실론 제로. 자, 정리하면 얼마 나옵니까? 자, 분모는 입실론 제로, A제곱, R제곱의 뭐다? 람다. 자, 여러분들 교재 칠십팔 페이지 보면은 맨 아래쪽에 입실론 A제곱, R제곱 람다 이게 써진 게 지금 우리가 구하는 전기력 총수야. 자, 이제 마지막에 뭐 남았나요? 자, 세 번째. 자, 우리 전기력선의 밀도를 구해야죠. 밀도. 밀도가 곧 뭐다? 전계세기다. 자, 이거 똑같죠? 자, 방금 구한 전기력선 총수인데 이것도 그냥 요 다시라고 씁시다. 다시. 여기 흰색 원통에서 나오는 전기력수가 N, 빨간색은 그냥 N 다시 이렇게 잡았어요. 자, 그러면은 N 다시를 빨간색 원통의 면적으로 나누라. 방금 여러분들이 이 지금 전기력 수 총수 어떻게 했죠? 입실론 제로, A 제곱, 자, R 제곱 람다 이렇게 했고, 이제 면적 구해보세요. 빨간색은 어째요? 반지름을 뭘로 잡고 있어? R로 잡고 있어. R. 그럼 아까 제가 할 때 어떻게 하랬어요? 이 파이 R 곱하기 L. 가로 곱하기 세로야. 그래봤자 어차피 얘는 몇입니까? 일이니까 뭐 볼 것도 없고, 이제 정리해보자면, 근데 여기 R하고 여기 R 제곱이니까 하나 없애야죠. 그러면 이제 식이 이렇게 나오네. 자, 분모 분자 이 파이 입실론 제로 A 제곱이야. A 제곱. 여기 남는 게 R 람다죠? R 람다. 여러분들 이 식을 여러분들한테 막 물어보지 않아요. 뭐 계산 문제 없어요. 근데 이제 지금 우리가 이 내부의 전하가 지금 뭐 하고 있다? 균일하게 분포하고 있어요. 균일하게. 그러면 균일하게 분포하고 있을 때 우리 중심에서 떨어진 거리를 뭘로 잡고 있나요? R로 잡고 있다는 걸 기억해야 돼. 아까 표면은 A로 잡았고 중심이나 외부는 어쩐다? R로 잡았다. 그럼 여러분들의 결론은 이 말이죠. 전개 세기는 떨어진 거리와 무슨 관계다? 비례관계야. 그래서 중심에서 멀어질수록 내부에서는 전개 세기는 늘어나고 외부로 갈수록, 아까 외부는 어떻게 배웠나요? 자, R분의 일이니까 자, 중심에서 멀어질수록 전개 세기는 감소하더라. 뭐 이런 관점이야. 자, 이제 결론을 좀 갑시다. 결론을. 뭐 여러분들이 시험을 볼 때마다 이런 식으로 자, 계속 식을 유도를 할 수가 없죠. 없으니까 결론적으로 보면은 여러분들 칠십구 페이지 맨 밑에 보면은 자, 그래프하고 자, 식들이 써져 있어요. 그것만 잘 외우고 계시면 된다는 이야기야. 자, 여기다가 정리를 합시다.
자, 이게 오늘 수업의 결론이다. 여러분들 여기를 거리로 잡을게요. 거리. 그 다음에 여기는 뭐예요? 자, 전개의 세기이다. 자, 여기가 중심입니다. 중심. 자, 그럼 여기를 자, A라고 잡아보면 여기가 뭐예요? 표면이야, 표면. 그러죠? 자, 표면이고 여기는 뭐예요? 원통 내부, 여기는 원통 외부. 자, 그런 이야기인데, 아까 근데 표면에서는 반지름을 L로 잡았으니까 여기 전개세기 얼마입니까? 이 파이 입실론 제로 A분의 람다. 근데 내부나 외부는 떨어진 거리를 뭘로 잡았어요? R로 잡았어. 자, 외부는 금방 나오네. 자, 이 파이 입실론 제로 R분의 람다. 그러니까 여기서 주목할 거는 자, 전개의 세기와 떨어진 거리는 반비례다. 그러면 방금 여러분들 내부는 식이 어떻게 됐나요? 내부. 그 생각 안 나시면 그 위쪽에 보시면은 자, 이렇게 돼 있죠? 내부는 자, 이 파이 입실론 제로 A 제곱에다가 R 람다 지금 이렇게 썼어요. 그럼 떨어진 거리를 지금 뭘로 보고 있다? 이 R로 보고 있으니까 전개 세기와는 어째? 비례관계다. 그럼 여러분들이 자, 중심에서 이제 내부긴 한데 표면까지 뭐 할 때? 거리가 늘어나면 전개 세기 어째요? 커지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가야 되겠죠? 이렇게 직선적으로. 그래서 이제 표면에서 외부로 가게 되면은 거리가 늘어날수록 전개의 세기는 어째요? 반비례해서 줄어들어야 되니까 그래프가 자, 이렇게 된다는 이야기야. 눈에다가 많이 익혀두세요. 눈에다가. 그러면은 대충 딱 보면 답이 보인다. 지금 그런 이야기네. 일단 여러분들은 이 그래프 전개 변화 어떻게 될 거냐. 그 다음에 이 결과식 세 개 외우면 됩니다. 외워. 안 그러면 저같이 풀어봐도 돼요. 이게 어려운 것은 아니다라는 이야기네. 제가 이제 자기학 맨 처음에 이런 이야기 했어요. 자기학은 다 어렵다라고 생각한다, 과목들을. 근데 하다 보면은 사실은 방법만 알면 어렵진 않아요. 그럼 이제 우리가 뭐 강의를 할 거 아니고 어차피 시험에 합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결과식을 반드시 기억을 해줘야 된다는 거야. 이제 노파심에서 말씀드립니다만은 이 장 끝나고 삼 장 올 때 이 장을 버리고 와버리면 삼 장을 할 수가 없어. 이런 식들을 다 어째야 돼요? 외우고 올라와야 돼. 외우고. 그, 자, 같이 가지고 올라오셔서 삼 장을 또 재밌게 해야 된다. 자, 이번 강의는 지금 무한장 직선에서 자, 가우스 법칙을 이용한 전개세기, 내부, 외부, 그 다음에 뭐 표면 이렇게 정리를 해봤고, 다음 시간에 이제 전위 계산을 좀 해봐야 되는데, 전위 계산. 자, 일단 이번 강의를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시 이어서 갑시다. 자, 감사합니다.